해보자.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이십이고 겉넓이가 십육인 직육면체. 모서리의 길이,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를 에이비씨라고 내가 놓는 거야, 내가. 예? 직육면체니까 그거 세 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걸 세 개를 놓고 모서리가 똑같은 게 몇 개씩 있어? 네 개씩 있죠. A 똑같은 거 하나, 둘, 셋, 넷. B 똑같은 거 하나, 둘, 셋, 넷. C 똑같은 거 네 개 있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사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십. 인정? 그래서 합이 오가 되고 겉넓이는 똑같은 넓이가 몇 개씩 있어요? 두 개씩 있죠. 그러니까 이에 A, B, B, C, C, A가 십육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가지고 대각선의 길이, 대각선이라는 건 이거야, 이거. 예? 그럼 이거 중삼 때 배웠잖아, 피타고라스에서. 루트 A제곱, B제곱, C제곱 이거 물어보는 거지, 그지? 맞지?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공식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이의 A, B, B, C, C, A 맞지요? 맞아요? 그래서 대입하면 이십오 빼기 십육에서 몇이야? 구. 답은 루트 구, 삼. 인정? 되지? 왜? 머리 아파?
응?
왜 그래? 딱 머리 아픈 포즈잖아, 그게.
안 아픈데요?
왜 그러고 있어? 어?
앞머리 불편해서.
뭐라고?
앞머리 불편해서.
내 거 줄까? 아, 내 거 너한테 너무 크겠지? 내가 뭐 말하는지 알지? 내가 가끔 하는 거 못 봤어요? 니들 한 적, 한 적 없냐? 내 머리띠 한 거 본 적 없어? 아, 내가 니네 수업 시간에 머리띠 한 적 없어요?
가발이요?
뭐라고? 머리띠.
아, 머리 떼는 거라 들었어.
뭐라고?
머리 떼는 거라 들었어.
머리를 띄어? 어떻게 머리를 띄어? 뭐 개소리.
가발.
뭐 가발이야, 가발은 진짠데. 아, 기억이 없어. 오케이. 야, 야, 핀 있으면 좀 줘봐. 핀 없어?
아, 예, 아, 괜찮아.
됐어요? 그 다음에 오십육 번. 오른쪽 그림은 한 모서리의 길이가 x 플러스 사인 정육면체의 각 면의 한가운데에 밑면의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높이가 각각 x, x 더하기 사, x 플러스 사인 직육면체 모양으로 구멍을 뚫은 것이다. 어? 선생님, 야, 전체가 x 더하기 사, x 더하기 x 더하기 사인 정육면체 가로, 세로가 x, x고 이 높이가 길이, 그러니까 길이가 x 더하기 사인 거를 이렇게 하나 뚫고 이렇게 하나 뚫고 이렇게 하나 세 개를 뚫었다고. 뭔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이제 부피를 구하라고 하면 전체 부피에서 어? 지금 이거 생긴 걸 이렇게 따로 그림을 그리면 x, x, x 더하기 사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x 제곱, x 더하기 사 세 개를 뺀 거잖아. 그러다 보니 한가운데 여기 보이지? 여기. 여기에는 몇 번 뺐겠어? 세 번 뺐겠죠. 한 번만 빼면 되는 거를 호공을 한 번 뚫고 두 번 뚫고 세 번 뚫었잖아. 그러니까 몇 번을 더 해야 돼 다시. 한 번만 빼면 되는 거를 한 번 뚫고 두 번 뚫고 세 번 뚫었다니까? 그러니까 두 번을 더 해줘야죠. 그럼 이제 가운데는 이쪽에서 만나고 이쪽에서 만나고 이쪽에서 만나니까 이 도형의 모양은 뭐가 되겠어요? 정육면체가 될 거야. 이게 길이가 되는. 그래서 x 세제곱 두 개를 다시 더해주면 돼요. 알겠니? 되세요? 그러니까 전개하면 이거 진짜 알겠어요? X 세제곱 더하기 삼, 사, 십이 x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십육, 사십팔 엑스 육십사 빼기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그러니까 어떻게 돼? 다 사라지고 다 사라지지. 그지? 그냥 남는 건 몇이야? 사십팔 엑스 플러스 육십사 이렇게.
돼. 하나만 더 풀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십칠 번 숙제로 내면 어차피 질문할 것 같으니 별표 치고 풀어줄게. 지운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십육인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인데 니네가 보기에 좀 위로 직사각형으로 보이는 건 저 빔 설치한 기사분이 이거로 길게 해서 그래. 예? 그래서 글자도 위로 길잖아. 이렇게 해서 잘렸는데 이런 식으로 그었어요. 그때 삼각형 피알씨, 피알씨의 넓이가 사십팔이래요. 이게 사십팔일 때 사각형 저기 색칠한 거의 넓이를 구하래. 어? 그럼 이게 사분원이거든요. 얘가 십육이면 이것도 몇이야?
음,
십육이야. 이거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요 길이를 A라고 하고 요 길이를 B라고 하면 십육에서 B 빼니까 얘는 십육 빼기 B가 되고 십육에서 A 빼니까 얘는 십육 빼기 A가 되겠지. 듣고 있나요? 되죠? 그러면 십육의 제곱은 십육 마이너스 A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되지. 되세요? 또 하나, 이거 말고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데
와.
뭐라고? 넓이, 그지? 이분의 일 십육 빼기 A 곱하기 십육 빼기 B가 몇이야? 사십팔. 요거 두 개 가지고 푸는 거야. 오케이? 자, 위에 거는 아, 이걸 에이비로 하지 말까? 귀찮다. 완전히 바꿀래.
바꿀래요. 귀찮아. 얘를 엑스와이라고 하고 이걸 십육 빼기 x, 이걸 십육 빼기 y로 바꿀래. 오케이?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육의 제곱이랑 이분의 일 엑스와이는 사십팔인 거 가지고 십육 빼기 x 곱하기 십육 빼기 y를 물어본 거야. 알겠지? 예? 자, 그럼 엑스와이는 구십육이고요. 제곱의 합은 십육인데 전개하시면 이백오십육 빼기 십육의 x 플러스 y 곱하기 엑스와이. 그거지? 합이 필요한 거지? 그럼 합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빼기 이엑스와이니까 대입하면 이백오십육은 x 플러스 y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구십육, 구십육에 이 하면 십팔에 십이니까 백구십이. 그럼 x 더하기 y의 제곱은 와, 백구십이에다가 이백오십육을 더하면 팔, 사, 사, 사백사십팔. 숫자 왜 이러냐? 맞아? 선생님이 계산 틀렸니? 이백오십육. x 플러스 y의 제곱은 이분의 일 엑스와이가 사십팔, 엑스와이는 구십육. 맞죠? 예? 그럼 x 더하기 y는 루트 사백사십팔이니까 어떻게 돼? 이로 하면 사로 하면 백십이, 사로 하면 이십팔, 맞지? 이로 하면 십사, 이로 하면 칠, 사, 사, 이, 이, 사, 이, 팔 루트 칠. 그러니까 이백오십육 빼기 십육 곱하기 팔 루트 칠 더하기 엑스와이니까 구십육. 아, 숫자 정말 이백오십육 더하기 구십육 하면 이, 일, 육, 오, 삼백오십이 빼기 십육 곱하기 팔, 팔, 일, 팔, 육, 팔에 사십팔, 백이십팔 루트 칠인데, 야, 이거 답 맞나 봐봐. 나 답을 맞는지 모르겠거든? 답이 맞는지 좀 확인 좀 해보라고요. 숫자 왜 이렇게 더럽게 나오니?
맞아요.
맞아?
네.
아, 숫자 엿같네. 이해했어요? 다시 해줄까?
내가 얘를 엑스와이라고 놨잖아. 그지? 반지름이 얘도 반지름이래. 그죠? 그럼 요게 십육인데 내가 얘를 y로 놨으니까 여기에 십육 빼기 y가 되고 얘를 x로 놨으니까 이거 십육 빼기 x지. 그래서 구하는 거 얘의 넓이니까 얘네 둘이 곱한 이거 물어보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피타고라스 넓이 해가지고 제곱이 합이 십육, 곱이 구십육인 거 알았거든요? 근데 이걸 물어본 거니까 이거 전개해서 이백오십육 빼기 십육 엑스 플러스 y 더하기 엑스와이, 그러니까 합하고 곱을 알아야 돼. 근데 곱은 이 곱하니까 구십육인 거 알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랑 곱 가지고 합을 물어봐서 합의 제곱이 사백사십팔이 나왔어. 그러니까 합이 루트 사백사십팔이니까 몇 나온 거야 얘가? 팔 루트 칠 나왔다고. 여기다 이제 대입한 거잖아. 이백오십육 빼기 십육 곱하기 팔 루트 칠 곱 구십육. 그래서 계산해서 이거 나와. 됐니? 쉬었다 갈게요. 음.